예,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삭을 바쳐라라고 그렇게 명하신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깨달을 것은 하나님은 훈련시킨다. 믿음의 사람을요 훈련시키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예, 백 세에 자식을 낳았어요. 이 하나님의 약속으로 얻었어요. 근데 그 이삭을 바쳐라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어떻게 하라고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 똑같습니다. 여러분 상황 속에 어떤 상황이 딱 왔을 때 어떻게 하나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견디지 못하거나 통과하지 못하거나 거부한다면 믿음의 사람이라 할 수 없고 믿음에 따른 하나님의 상을 받을 수가 없겠죠. 이 상황 속에서 저가 어떻게 행동하는가. 네. 그래서 성경 로마서 오 장 삼 절에도 말하죠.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네, 인내를 낳고 인내는 연단을 낳고 연단은 소망을 낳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내의 과정이 있어요. 연단의 과정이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 안 하면 안 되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에 따른 이 과정을 반드시 거치게 하십니다. 모세를 보시면요. 모세가 애굽에서 사십 년 생활했어요. 네, 거기서 이제 궁중 생활이지 않습니까? 궁중 생활. 사십 년 동안. 거기서 애굽의 학술을 다 배웠어요. 사십 년 동안 공부하니까 굉장해요. 그 위세가 등등하죠. 그러나 이제 어, 사건 이후에 이제 광야라고 미디안 광야로 가서 거기서 사십 년 동안 이제 목자 생활을 합니다. 거기는 뭐 특별히 뭐 배우거나 그건 아닌데 엄청난 고생을 하죠. 거기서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신 거예요. 그냥 바로 쓰지 않고요. 거기 사십 년 동안에 그 목자 생활하면서 그 고생 고생하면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신 거예요. 그래서 팔십 세 때 그를 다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이 불러서 드디어 이제 사십 년 동안 깎이고 훈련받고 깎이고 또 깎이고 해가지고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한 지팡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를 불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인도하는데 홍해바다를 막 가르고 막 갈랐어요.
그 광야 생활이 몇 년입니까? 또 사십 년. 애굽에서 사십 년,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 생활 또 사십 년. 그러니까 엄청난 고난이 있고 고생이 있기 때문에 그 고생으로 훈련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으면 그 당시에 어떻습니까? 순교해야 됩니다. 그 당시에 목자가 되거나 그 당시에 무슨 목사가 되거나 주교가 되거나 이런 위치는요, 로마 지배 아래 있을 때 다 죽는 거예요. 오늘날에도 점점 가면 갈수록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우리 앞에 고난이 있다. 우리 앞에 그리스도와 함께 받는 순교가 있다. 누가 예수를 믿겠습니까? 믿으려고 하지 않죠. 네가 좋은 것만. 너 예수 믿으면 성공할 수 있어. 너 예수 믿으면 세상에서 잘 될 수 있어. 너 예수 믿으면 형통할 수 있어. 네. 이런 번영, 그리고 세상에서 잘 되는 이런 어떤 성공주의, 이것만을 얘기한다면, 그러니까 그것만 들었기 때문에 아, 예수 믿으면 그렇구나. 하지만 예수를 가장 싫어하는 마귀가 역사하고 있고 그를 믿는 자를 결단코 어, 가만히 두지 않는 음부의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 고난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예수 믿으면 좋구나. 예수 믿으면 세상이 잘 된대. 이것만 알고 예수 앞에 왔는데 안 돼. 자기가 하는 것이 깨졌어. 하다가 실패했어. 그러니까 예수님 떠나는 거예요. 예수 믿는 것은 영원히 예수님과 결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십니다. 나는 예수님과 결혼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신랑이시죠. 신랑이신 예수님께서 신부된 우리를 도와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과 우리가 결혼해서 영원히 함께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침례예요. 네. 이처럼 우리는 이런 훈련 과정이 있는데 하나님이 훈련을 시키시는데 그걸 어떻게 할 거냐, 거부할 거냐, 아니면 통과할 거냐 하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 시험을 통과했어요. 그래서 복의 근원이 되고 따라서 합당한 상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어, 계속해서 말씀드리기를 저는 약속을 받은 자로 되 독생자를 드렸다. 그러니까 이삭을 드린 것은 독생자를 드렸다. 분명 이스마엘 있잖아요.
이스마엘이 있지만 그는 약속이 없는 자고, 그러나 약속을 하나님이 약속을 준 자는 이삭이니까 믿음으로 난 아들은 이삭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이삭이 독생자다. 여기서 우리가 독생자란 말, 예수 그리스도가 독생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 이삭이라는 이 한 사람은요, 그 한 사람의 그 이삭만 볼 게 아니고 누구를 똑같이 봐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돼요. 그가 하나님의 독생자예요. 그래서 이삭을 아브라함에게 바쳐라 하신 하나님의 뜻은 이제 인류를 위해서 내가 내 독생자를 보내서 온 인류의 죄를 담당하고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을, 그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은 사랑의 메시지고 놀라운 예언의 메시지요, 믿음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메시지를 들어야 돼요. 아, 하나님의 뜻이 있구나. 하나님의 경륜이 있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구나. 그래서 그를 믿으라. 그를 믿으면 살 것이고 그를 믿지 않으면 영원한 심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심판받지 않기 위해서 예수 믿는 것입니다. 이 놀라우신 하나님의 하심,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다 믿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독생자란 이 단어는요, 유일한 독자라는 뜻도 있지만 하나님의 특별히 사랑하는 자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냐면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 이것도 되지만 참으로 특별하게 사랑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예수님을 우리가 어떻게 대우할 것이냐 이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무시한다면 나의 특별히 사랑하는 내 아들을 네가 무시하느냐? 나도 너를 무시하겠다. 그러나 네가 환영한다면 나도 너를 환영하겠다. 네가 그를 참 사랑하느냐? 나도 너를 사랑해주겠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삭, 이삭에 대해서 십팔 절에 말하기를 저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아브라함의 자식이 이스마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스마엘의 그 후손들도 아브라함의 자손, 자기들은 그렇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여기서 말하기를 이삭으로만 말미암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요, 이삭의 후손이 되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이삭의 후손이지 이스마엘 후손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누구로 말미암아 되냐면 예수로 말미암아 인정한다는 겁니다. 이삭에 의해서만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것처럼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 이건 법칙이에요. 영원히 초월할 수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유일신을 믿는다, 그럼 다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유일신 신앙을 가질지라도 예수를 믿어야 돼요. 예수를 누구라고 인정하느냐? 그를 그리스도요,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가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돼요. 예수를 인정하느냐, 누구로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그가 하나님의 자녀냐, 그렇지 않느냐, 오직 예수로 말미암아 바로 결정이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정통으로 가야 됩니다. 예수라는 그 길로만 우리가 가야 됩니다. 그 문으로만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면 갈수록 점점 이것이 바뀌어져요. 점점 사람들 마음속에 예수님, 예수님. 저는 그래서 자꾸 예수님이라는 그 말을 자꾸 더해요. 하나님이란 말보다 더 예수님이란 말을 더 많이 해요. 왜냐하면 불신자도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라는 뜻은 그냥 한 분이시라는 분이에요. 한 분이신 신이시여, 한 분이신 신이시여, 하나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뭔데요? 예수. 예수님. 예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만나주시잖아요. 예수님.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기뻐하시고 그의 특별히 사랑하는 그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 모두도 동일하게 기뻐하시고 사랑해 주실 것입니다. 십구 절에 말합니다. 저가 하나님이 능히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옥건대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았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보시고 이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어린 그 순양, 순양을 대신 번제로 바치고 그리고 이삭이 살아났죠. 이십 절 보겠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자 이제 이삭에 대한 믿음 나옵니다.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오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다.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축복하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은 축복하지 않아요. 자기 자녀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자기 자녀를 막 저주해요. 너 같은 놈은 안 돼. 너 같은 사람 안 돼. 너 같은 애는 필요 없어. 자기 자식을 쫙 저주해요. 그것은 아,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뭐예요? 자녀를 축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를 축복하고 이웃을 축복하고 자기 영혼을 축복하고 믿음으로 축복하세요. 지금 별 볼 일 없을지라도 가진 게 없을지라도 그가 정말 죽은 자와 방불한 그 한 사람 같을지라도 축복하세요.
그래서 믿음으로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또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다. 이 지팡이는 이 단어가 침상이라는 단어와 거의 비슷해서 침상으로 해석을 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침상머리, 마지막 죽기 직전에 침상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이십이 절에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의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해골을 위하여 명하였으며. 자, 요셉을 보세요. 요셉은요, <clears throat> 믿음의 요셉. 이 요셉은 자기 형제들의 시기 질투에 의해서 팔렸지 않습니까? 팔려가지고 애굽으로 왔어요. 오고 싶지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왜냐하면 엄청난 기근이 있었, 어, 있기 때문에 미리 요셉을 보내서 준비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이제 아버지와 그 자녀들이 나중에 이제 애굽으로 내려와서 고센 땅에 거하게 됐죠. 요셉이 총리로 있을 때는 그들은 다 보호받아서 거기서 막 번성했어요. 그러나 요셉은 안 거예요. 비록 자기 민족이 지금 이곳 애굽에서 살고 있지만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본향으로, 즉 가나안이라는 그곳으로 예, 옮겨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요셉은 알았어요. 그래서 그걸 얘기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가게 되면 내 해골을 가져가다오, 예, 유언을 한 거예요. 거기서 그냥 요셉은 생각할 때, 아니면 다른 사람 생각할 때, 야, 요셉이 총리고, 야, 이곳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니까 하, 여기서 오래 살자, 오래 살자. 이 사람들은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이고, 그러나 요셉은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끌고 나가시는구나. 그래서 들어 옮기시는구나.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죽으면 내 해골은 이곳에 있는데 이걸 좀 가져갔으면 좋겠다. 역시 믿음이라는 것은요, 미래를 보는 거예요. 앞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그 예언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가 있음을 우리가 믿고 우리가 바라보는 것이고, 사후세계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우리가 또 믿고 또 바라보는 것이고, 자기 해골을 옮긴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 지역에 세겜이라는 그 지역에는 그 요셉 해골이 지금도 있어요. 네. 우리는 해골을